Let's get it.
다른 곡.
지금 볼 영상은 지난 2월 15일 진행된 분당중앙교회 BCYC 만남의 축제 보고 영상이고요. 만남의 축제는 BCYC 3대 축제 중 하나로 새롭게 올라온 신입 또래를 환영하는 시간과 함께 공동체의 친목을 도모하고 공동체 안에 사랑과 섬김을 느낄 수 있는 분당중앙교회 청년부 수련회입니다. 내 말 들려요, 여러분?
다 들었어요.
그러면 시작하세요.
네.
이거 언제 적 거라고요?
이번 올해? 올해예요?
올해 만남의 축제.
네.
두 분 갔죠?
아, 그럼요.
그럼요. 대박. 충이다, 충이.
아이, 충이 더러워.
이게 이번 거야.
오! 나.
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.
2월 15일이면 벌써 한 달 훨씬 넘었다.
찬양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
근데 왜 이렇게 낯설죠? <laughs> 아, 열매, 열매, 열매. 열매.
너무 충인이가 많이 나와요. <laughs> 안 보고 싶어졌어요.
또 이번에 오랜만에 나오신 분들 많더라고요.
최대한 그런 상황을 늘려고 한 거야.
이게 뭐지? 언제 한 거지?
일찍 와 있지 않았어?
응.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네.
나는 주의 친구. 나는 주의 준민이 여기.
아, 근데 여기 괜찮았던 것 같아. 좀 넓어가지고.
이 공간이 어디였던 거지?
중등부실이에요.
우리 01들의 애들이 올라왔어.
갑자기.
아름답다.
이거 했을 때 8번, 10번, 10번 있었는데 8번 한 번에 빡 갔어.
아, 아주 재밌었어.
왜 이거 청바지 왜 하고 있는 거야? 모르는 얼굴 진짜 많다 이제.
이제? 난 한 3년 전부터.
네,
너네 현역이잖아.
충인이 마지노선. 충인이가 마지노선.
현역 아니시라고.
근데 해를 거듭할수록 영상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아, 완전 퀄리티가.
옛날에는 아니야, 이런 말 하면 안 돼.
노래처럼 또 사진 나오지 않아?
영승이.
맞아 보여.
영승이 하품한 거.
아니, 나는 이런 기도하는 영상 찍는 게 너무 좋아.
맞아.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나 찍히면 어떡하지?
아, 맞아, 맞아.
기도하다 스치지 않아요?
뭔가 이렇게 다가오는 게 느껴질 때.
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면.
이때 이후로 교회로 진짜 거의 못 왔어.
난 처음 왔어.
그때 이후로 나도 못 온 것 같아, 진짜.
너무 귀엽다. 얘 지금 청년이야?
어.
우리 20년 뒤쯤 드라마잖아.
아, 우리 회장님.
봉균이 많이 늙었어.
울보 회장님.
늙었어, 늙었어.
갔네.
갔어.
운 것만 기억나, 운 것만. 웅균이 운 것만.
원건. 원건.
네.
저희 리액션이 별로 없는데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너무 그럼 다음 거 볼게요. 만축 챌린지 한번 설명해 주셔야죠.
다음으로 볼 영상은 만축 챌린지라는 영상입니다. 최근 유행하는 챌린지 영상들처럼 BCYC 청년들이 만남의 축제에 참여하는 기쁨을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찬양에 맞춰서 온몸으로 표현하였습니다.
만축 때 춘 거야?
맞아요. 맞아요. 이거는 관광버스 아닌가요?
아니, 이 부츠 그래픽 되게 좋은 것 같아.
이거 좋다, 이거.
장난스러워.
좋으신 하나님. 진짜 춤 잘 춘다.
정말.
아,
나 박수 치는 것만 나왔어.
군인, 군인.
아니, 나
그래도 행복해 보이지 않아?
아, 우리 멋있는 군무 짰었는데 못 찍었어. 아.
그러니까 너무 바빠가지고.
넌 안 췄어?
네.
길다.
약간 밑에서 찍은 것 같기도 하고.
보기 좋아.
와우! 와우!
영승이 저기서 원래 이거 망치춤 췄었다?
귀여워.
아.
참 너무 귀여워, 느낌 너무 귀여워, 그치?
내 스타일이야. 와우.
저런. 저런. 중이 또 나와?
이거 되게 오래됐다. 이거 교회에서도 했네.
이거 되게 많이 했어.
이거 새마을 연수 아니야?
어, 맞아.
다 같이 하는 거 좋다.
옆에서 볼 때 진짜 웃겨.
정말 정말 태연이에 지치지 않는.
<laughs> 싫어해, 싫어해, 싫어해.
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
애기들.
귀여워.
도영이가 안 그럴 것 같은데 은근 이게.
그러니까.
귀여워, 은근.
끝이야?
응.
뭐 생각보단 짧은 기분.
어떠셨어요?
네? 만축 챌린지 진짜 새로운 시도고, 오글거리지만 이렇게 모아서 보니까 너무 재밌네요.
대본 있어?
네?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이 만축 챌린지는 우리가 영축 때도 한 번 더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있어, 대본.
어땠어?
깔끔하네. 깔끔하네.
좀 아쉽긴 하다.
어떤 게?
뭔가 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사람들이 막 더 많아졌으면 좋았는데 그 한 번 많아졌다가 다시 줄어드니까 좀 아쉽네.
나왔으면.
어떠셨어요? 이 영상들?
귀엽다. 귀엽다.
반성된다.
격세지가.
갑자기 우리 처음 만축이.
처음 만축이요?
처음 만축은 이렇게 책자
몇 년도였죠?
그 빨간색 이렇게 각자 뭐 하나씩 들고 이렇게.
07년도죠? 네. 네. 중간에 태웅 간사님 이렇게.
라떼 토크. 오.